저거 한번 대보자. 저 자르는 거. 이게 어렵네, 작업이. 또 특별히 주문한 게 있어요, 또.
네.
아, 이게 좀 되게 까다로워.
특별사항이 뭐예요?
문 여는 거를 좀 경사지게 해달라. <laughs> 야, 진짜, 진짜. 아, 정말 고객만 아니면은. 아니요. 아, 오늘 날이 좋네. 아, 따뜻하고. 새, 맞아. 여기 김이 생기던데? 난 다시마가 생길 줄 알았더니 김이 생겨. <laughs> 시청자들 나중에 <laughs> 욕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듣자 듣자 하니까 진짜 너무하잖아. <laughs> 아, 여보 참아요. 아, 이게 참을 일이야?